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고 들녘과 산천이 오색빛깔로 물드는 계절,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바쁜 일상에 지친 시니어 여러분께 특별한 휴식과 추억을 선사할 가을 축제 여행을 준비했습니다. 오랜 세월 묵묵히 걸어온 인생의 길목에서 잠시 멈춰서서 자연이 선사하는 가을의 아름다운 풍경을 만끽해보세요. 동행하는 분들과 함께 나누는 따뜻한 대화, 맛있는 전통 음식, 그리고 마음을 치유하는 자연의 정취가 어우러진 특별한 여행이 될 것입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가을 축제 여행으로 새로운 활력을 충전하세요. 일. 경남 하동 북천 코스모스 메밀꽃 축제. 가을이 깊어가면 남도의 작은 마을 경남 하동 북천은 눈부신 꽃의 물결로 가득 차오릅니다. 바로 매년 가을 열리는 북천 코스모스 메밀꽃 축제 덕분입니다. 이곳은 가을이면 마을 전체가 하나의 꽃동산으로 변해 누구나 동화 속에 들어온 듯한 특별한 풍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북천역 주변 철길 따라 이어진 드넓은 꽃밭은 축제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바람에 하늘거리며 춤추는 코스모스, 소담스럽게 피어난 메밀꽃이 끝없이 펼쳐지며 방문객들을 반겨줍니다. 하얗고 작은 메밀꽃은 마치 눈송이가 내려앉은 듯 청아하고 분홍빛의 코스모스는 가을 햇살을 받아 더욱 화사하게 빛납니다. 꽃길 사이로 난 산책로를 걸으면 꽃향기와 풀내음이 어우러져 마음까지 편안해집니다. 특히 북천역은 과거 협궤열차가 오가던 곳으로 지금은 관광객들의 추억을 담는 무대가 되었습니다. 꽃길 옆을 따라 설치된 기차와 철길은 세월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며 사진을 남기기에도 더없이 좋은 배경이 됩니다. 오래된 기차 앞에서 활짝 핀 코스모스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다 보면 마치 시간 여행을 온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축제 기간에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준비됩니다. 직접 꽃밭 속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 지역 특산물을 맛볼 수 있는 먹거리 장터, 그리고 농촌의 정겨움을 느낄 수 있는 전통놀이 체험까지 마련되어 있어 어른부터 아이까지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축제가 열리는 시기 하동의 들판은 황금빛으로 물들어가고 섬진강 주변 산자락은 서서히 붉고 노랗게 물들어갑니다. 꽃과 들녘, 강과 산이 함께 어우러진 풍경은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해외 유명 꽃축제 부럽지 않다고 말하곤 하지요. 걷는 것이 힘든 분들을 위해 마을 곳곳에는 꽃밭을 천천히 둘러볼 수 있는 마차와 작은 셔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덕분에 큰 무리 없이 여유롭게 축제를 즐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꽃밭을 따라 천천히 걸으며 사진도 찍고 잠시 앉아 가을 바람을 맞으며 휴식을 취하다 보면 어느새 마음이 맑아지고 새로운 활력이 솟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동 북천 코스모스 메밀꽃 축제는 가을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화려한 관광지가 아닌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과 정겨움이 살아있는 이곳 하동 북천 코스모스 메밀꽃 축제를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꽃길을 따라 걷는 그 순간 여러분의 가을은 더욱 따뜻하고 특별하게 빛날 것입니다. 이. 경북 청도 반시축제. 가을이 무르익어가는 경북 청도에서는 매년 특별한 축제가 열립니다. 바로 청도의 명물 반시를 주제로 한 청도 반시축제입니다. 청도는 일조량이 풍부하고 기온차가 커서 달고 아삭한 감이 자라기에 최적의 고장입니다. 이곳에서 수확되는 씨 없는 감, 바로 청도 반시는 전국적으로도 명성이 높지요. 축제가 열리는 시기, 청도 전역은 주황빛 감으로 가득 물들며 풍요로운 가을의 정취를 선사합니다. 산자락과 들판 곳곳에 주렁주렁 매달린 감나무들은 마치 자연이 빚어낸 주황색 등불처럼 빛나고 거리를 걷다 보면 바구니마다 곱게 익은 감이 수북하게 쌓여 있어 보는 이들의 마음을 흐뭇하게 만듭니다. 청도 반시축제에서는 단순히 감을 구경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다양한 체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방문객들은 직접 감을 따보거나 전통 방식으로 곶감을 깎고 말리는 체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예전 시골 마당에서 감을 까던 추억을 되살리듯 칼끝에서 깎여 나오는 주황빛 껍질과 감 향기는 시니어 세대에게는 향수 어린 기억을, 젊은 세대에게는 색다른 즐거움을 안겨줍니다. 또한 축제장에는 청도의 다양한 특산물을 만날 수 있는 장터가 열립니다. 막 따낸 반시를 비롯해 달콤한 감잎차, 감잎떡, 감와인과 같은 가공식품까지 준비되어 있어 구경하는 재미와 맛보는 즐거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감와인은 청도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별한 풍미를 전해주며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축제 기간에는 공연과 퍼레이드도 이어집니다. 지역 주민들이 참여하는 전통놀이, 풍물 공연, 그리고 가을 저녁을 물들이는 음악회까지 더해져 농촌 마을이 한층 활기차고 따뜻해집니다. 시니어 여행객들에게는 번잡하지 않으면서도 정겹고 따뜻한 분위기가 특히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청도의 가을 풍경 또한 축제의 큰 매력입니다. 감빛으로 물든 농촌 풍경과 함께 산자락에는 붉고 노란 단풍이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 같은 장관을 이룹니다.
축제를 즐기다 잠시 걸음을 멈추고 주변을 둘러보면 바람에 흔들리는 억새와 파란 하늘, 그리고 햇살에 반짝이는 감빛이 어우러져 마음이 절로 평온해집니다. 무엇보다 청도 반시축제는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합니다. 아이들은 신기하게 감을 따고 젊은 세대는 이색 체험을 즐기며 시니어 세대는 옛 시절을 떠올리며 추억에 잠깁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어울려 웃고 즐길 수 있는 진정한 가을 잔치인 셈입니다. 특히 건강에도 좋은 시간이 됩니다. 청도 반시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고 곶감은 위장을 보호하는 전통 건강식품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맛과 건강 그리고 추억이 함께하는 축제는 그 자체로 몸과 마음을 모두 채워주는 시간이 되어줄 것입니다. 삼. 서울 억새축제. 서울의 가을을 가장 아름답게 만날 수 있는 곳, 바로 마포구 상암동에 위치한 하늘공원 억새축제입니다. 매년 가을 이곳은 은빛 억새가 끝없이 펼쳐져 마치 바다처럼 출렁이는 장관을 선사합니다. 도심 속에서 이렇게 광활한 억새밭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그 자체로 큰 매력이자 서울 시민들이 기다려온 가을의 대표적인 축제이기도 합니다. 하늘공원은 과거 난지도 쓰레기 매립지를 생태공원으로 탈바꿈시킨 의미 깊은 공간입니다. 지금은 억새와 코스모스, 다양한 야생화가 자라나는 생태 관광 명소로 자리 잡았지요. 축제가 열리는 시기에는 공원 전체가 은빛 억새 물결로 가득 차고 억새 사이로 난 산책로를 따라 걸으면 바람이 불 때마다 사르르 흔들리는 억새의 물결에 마음까지 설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특히 해질 무렵 붉게 물드는 석양과 함께 어우러지는 억새밭 풍경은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하늘이 주황빛으로 물드는 순간 은빛 억새가 금빛으로 반짝이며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 모습은 국내 어디에서도 쉽게 만날 수 없는 특별한 장면으로 많은 사진작가들과 여행객들이 찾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억새축제에서는 단순히 풍경을 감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국악과 재즈 공연, 가을을 주제로 한 전시와 체험 부스가 마련되어 있어 산책과 휴식, 그리고 문화생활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공원 내 전망대에 오르면 서울 도심과 한강, 그리고 멀리 북한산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탁 트인 전경이 펼쳐져 여행객들에게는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합니다.
걷는데 조금 부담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에코버스나 전기 카트를 이용할 수 있는 코스도 준비되어 있어 큰 무리 없이 공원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산책로 곳곳에는 벤치와 쉼터가 마련되어 있어 잠시 앉아 바람을 맞으며 억새밭을 감상하기에도 좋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준비해와 억새 물결을 바라보며 여유를 즐기는 것도 이곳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하늘공원 억새축제의 또 다른 매력은 도심 속 자연과의 조화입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지하철이나 버스로 쉽게 찾아올 수 있고 서울 도심과 한강 야경까지 함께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 편리하고 부담 없는 여행지로 인기가 높습니다. 축제를 찾은 방문객들은 마치 도심 속 작은 유럽에 온 것 같다고 이야기하곤 합니다. 끝없이 펼쳐진 억새 물결은 해외 유명 자연경관 못지않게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누구와 함께하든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서울 억새축제는 단순히 가을을 즐기는 행사를 넘어 자연의 소중함을 되새기고 도시와 생태가 함께 공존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의미 있는 축제입니다. 올가을 굳이 멀리 떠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서울의 하늘 아래 은빛 억새 물결이 출렁이는 하늘공원에서 열리는 서울 억새축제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가을 풍경 속에서 삶의 여유와 낭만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사. 진주 남강 유등축제. 가을밤 경남 진주에서는 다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축제가 열립니다. 바로 세계적인 빛의 향연으로 불리는 진주 남강 유등축제입니다. 남강 위를 가득 메운 수많은 등불이 어둠을 밝히며 만들어내는 환상적인 풍경은 가을 여행의 하이라이트로 손꼽힙니다. 이 축제의 역사는 조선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임진왜란 당시 진주성 전투에서 군사 신호와 왜군 교란을 위해 남강에 띄웠던 등불이 그 기원이라고 전해집니다. 지금은 전통을 이어받아 매년 가을 남강을 화려하게 수놓는 빛의 축제로 발전했습니다. 역사와 문화가 어우러진 축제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축제 기간 남강 위에는 다양한 주제의 유등이 설치됩니다. 전통 한지로 만든 등불부터 최신 기술을 활용한 엘이디 조형물까지 남강 전체가 거대한 빛의 무대로 변합니다. 용과 봉황, 거북선, 전통 민속놀이를 형상화한 등불들이 강 위에 반짝이며 빛을 발하고 물 위에 비친 불빛은 또 하나의 그림 같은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하이라이트는 밤이 깊어질수록 더욱 빛나는 등불 유람입니다.
방문객들은 강가 산책로를 따라 걷거나 유등을 가까이에서 감상할 수 있는 유람선을 타고 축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잔잔한 물결 위로 수많은 등불이 일렁이는 모습은 보는 이의 마음을 따뜻하게 밝히며 누구와 함께하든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추억이 됩니다. 또한 축제에서는 직접 소망등을 만들어 띄워보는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작은 등에 가족의 건강, 행복, 소망을 적어 남강에 띄우면 반짝이는 등불과 함께 바람을 타고 흘러가며 소원을 전해줍니다. 시니어 세대에게는 삶의 여정을 되돌아보며 감사와 바람을 담아내는 의미 깊은 시간이 되고 젊은 세대에게는 특별한 추억으로 남습니다. 축제장 주변에는 다양한 공연과 부대 행사도 펼쳐집니다. 전통 국악과 퓨전 음악, 불꽃놀이와 미디어 아트쇼까지 준비되어 있어 낮과 밤 모두 즐길 거리가 풍성합니다. 지역 특산물을 맛볼 수 있는 먹거리 장터 또한 빠질 수 없는 즐거움입니다. 진주 비빔밥, 진주냉면 등 지역의 대표 음식을 맛보며 가을밤을 더욱 풍요롭게 채울 수 있습니다. 진주의 가을 풍경 또한 이 축제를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강변을 따라 붉게 물든 단풍과 은빛 억새가 어우러지고 남강 위에 떠있는 수많은 등불과 함께 장관을 이룹니다. 낮에는 강변을 산책하며 여유를 즐기고 저녁이 되면 화려한 빛의 향연 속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무엇보다 진주 남강 유등축제는 세계가 인정한 축제입니다. 대한민국 글로벌 육성축제로 선정될 만큼 국제적인 명성을 자랑하며 매년 수많은 해외 관광객이 찾는 글로벌 축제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그 중심에는 언제나 따뜻한 사람들의 이야기와 전통을 이어온 진주의 정신이 살아있습니다. 화려한 빛의 향연 속에서도 마음속 깊이 울림을 주는 감동이 있는 축제입니다. 오. 태안 코스모스 국화 축제. 충남 태안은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꽃과 바다 풍경으로 많은 이들을 끌어들이는 곳입니다. 특히 가을이 되면 태안은 전국 어디에서도 보기 힘든 특별한 빛깔로 물듭니다. 바로 태안 코스모스 국화 축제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형형색색의 코스모스가 가을 햇살 아래 물결치듯 흔들리고 그 사이사이에는 국화꽃이 화려한 자태를 뽐내면 방문객들을 반깁니다. 태안은 예로부터 꽃의 고장으로 불려왔는데 그 명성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계절이 바로 이 가을입니다. 축제장은 그야말로 꽃의 향연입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코스모스 꽃길을 따라 걸으면 마음속까지 환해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코스모스의 은은한 색감과 가녀린 꽃잎이 만들어내는 풍경은 여행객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여유로운 걸음으로 산책하며 꽃밭을 감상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여유와 힐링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국화꽃 조형물과 테마 정원은 예술적 감동까지 선사합니다. 꽃으로 만들어진 조각품과 포토존은 마치 동화 속을 걷는 듯한 분위기를 자아내어 손주들과 함께 찾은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도 큰 즐거움을 줍니다. 태안 코스모스 국화 축제는 꽃을 보는 재미뿐 아니라 다양한 체험과 먹거리로도 풍성합니다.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특산물 장터, 국화차 시음, 전통 음식 부스 등이 마련되어 있어 방문객들의 입맛까지 즐겁게 합니다. 특히 태안은 바다와 인접해 있어 싱싱한 해산물도 맛볼 수 있습니다. 꽃길 산책을 마친 뒤 인근에서 신선한 해산물을 곁들인 식사를 즐기면 여행의 만족도는 배가 됩니다. 또한 축제장 주변에는 서해의 낙조를 감상할 수 있는 명소들이 많아 하루 일정을 더욱 알차게 채울 수 있습니다. 코스모스와 국화를 감상한 뒤 노을이 붉게 물드는 태안의 바닷가를 거닐며 하루를 마무리한다면 그 순간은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찾아와 꽃길을 따라 걸으며 소중한 사람과의 대화를 나누다 보면 어느새 마음속 근심도 사라지고 행복감이 가득 차오릅니다. 육. 안동 국제탈춤 페스티벌. 경상북도 안동에서 펼쳐지는 국제탈춤 페스티벌은 가을 여행의 백미입니다. 천년고도 안동의 깊은 역사와 전통 문화가 어우러진 이 축제는 여행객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선사합니다. 하회 별신굿 탈놀이를 비롯해 전국 각지의 다양한 탈춤을 한자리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 화려한 의상과 역동적인 춤사위, 해학이 넘치는 연기는 보는 이로 하여금 저절로 미소 짓게 만듭니다. 젊은 시절 마을 잔치에서 보았던 그 정겨운 모습들이 되살아나며 깊은 향수를 불러일으킵니다. 국제축제답게 세계 각국의 전통 가면극과 민속무용을 함께 볼 수 있는 귀한 기회입니다. 한국의 탈춤과 외국의 가면극이 어우러지는 모습에서 문화의 다양성과 보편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축제가 열리는 탈춤공원 일대는 가을 단풍으로 곱게 물든 안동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낙동 강변의 시원한 바람과 함께 탈춤 공연을 관람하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넓은 야외 무대와 실내 공연장이 마련되어 있어 날씨에 관계없이 편안하게 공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 관람객을 위한 의자석과 그늘막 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장시간 관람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탈 만들기 체험, 전통의상 입기, 탈춤 배우기 등 다양한 참여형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손주들과 함께 참여하면 더욱 뜻깊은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안동찜닭, 간고등어, 헛제사밥 등 안동의 대표 향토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먹거리가 운영됩니다. 고향의 맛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달래줄 정성스러운 음식들이 가득합니다. 하회마을, 도산서원, 월영교 등 안동의 대표 관광지들과 연계하여 풍성한 여행 코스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하회마을에서는 조선시대 양반 문화의 정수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안동 국제탈춤 페스티벌은 우리 전통 문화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의미 있는 여행입니다. 가을의 정취와 함께 전통 문화의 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이 특별한 축제로 떠나보세요. 가을 여행을 하며 얻었던 우리들의 환한 미소가 이 가을보다 더 아름답습니다. 탈춤 공연을 보며 박수치던 모습, 전통 음식을 맛보며 행복한 표정, 함께했던 사람들과 정답게 대화하는 순간들이 모두 소중한 보물입니다. 함께 웃고 즐겼던 따뜻한 시간들이 일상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을 한결 가볍게 만듭니다. 여행에서 얻은 활력과 기쁨이 일상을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큰 힘을 가집니다. 올 가을 늦기 전에 축제를 찾아 한번 떠나보시는 건 어떠세요? 이번 가을 축제 여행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을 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